안녕하세요, 오정규입니다. 제가 이렇게 지금 영상을 찍고 있는 이유는 오늘은 바로 크리스마스 이브 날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옷산타가 되기로 했습니다. 제가 동생들이 밤낮 가릴 거 없이 정말 열심히 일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너무 감사하고 고마워서 제가 오늘은 산타로 변신을 할 생각입니다. 선물을 준비를 할까 했는데 역시 최고의 선물은 현금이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들어서 현금을 뽑으러 가볼 생각입니다. 따라오시죠. 지금 다들 또 아직도 배송을 하고 있어요. 지금 배송을 진짜 밤낮 없이 하고 있기 때문에 저는 지금 혼자서 돈을 뽑으러 가고 있습니다. 그래도 걸어서 가는 게 낫겠죠? 걸어서 가보겠습니다. 배터리가 너무 없어서 지금 일단 가서 제가 영상을 찍을게요. 지금 현금을 뽑아서 가고 있어요. 진짜 오늘 장난 아니게 추운 것 같아요. 근데 또 후드만 입었어요, 후드만. 지금 다들 배송을 하고 있는데 제가 가서 한번 나눠줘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좋아했으면 좋겠다. 많아? 저기 잠깐만! 잠깐만! 다들 바쁘지만 제가 한마디 하고 싶어서. 지금 뭐지? 내일 크리스마스잖아요. 작년보다 훨씬 인원이 적은데도 잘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작은 선물을 하나 준비를 했어요. <laughs> 그래서 많이 선물을 고민하다가 역시 현금이 제일 좋지 않을까 해서 이제 선물을 드리려고 왔어요. 일단 저희 배송 대장님 이모 선물.
아, 감사합니다.
<laughs> 배송 부대장 은실 여사님 선물 많지는 않아.
와우, 짱이네.
사고뭉치 민석 선물.
감사합니다.
아, 빨리 가져와. 선물이야. 그리고 비시
아, 저 필요 없습니다, 진짜.
약속하지 마. 아니야, 약속하지 마. 아니야. 알았어, 알았어. 많지는 않지만.
아, 감사합니다.
그럼 비시 걸로는 저희가 이제는 연말에 회식으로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괜찮습니다.
네.
저는 괜찮습니다.
다들 파이팅!
회식 괜찮습니다.
<laughs> 네, 다들 기분이 좋은 것 같아서 다행입니다. 네, 저는 이젠 크리스마스 이브를 즐기기 위해서 저는 미랑 제주도로 떠납니다. 이젠 제주도 브이로그까지 찍을 거예요. 지금은 이제 4시 한 반 정도가 되고 있는데 일이 끝나면 빨리 청주공항으로 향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다들 수고했다. 더 큰 선물을 주고 싶었는데 그러지 못해서 늘 미안하고 우리 빨리 오쿤 열심히 더 키워서 다들 어떻게 보면 평생 같이 할 수 있는 그런 회사가 됐으면 좋겠다. 다들 너무 열심히 해줘서 고맙고 늘 든든하고 늘 사랑한다. 다들 메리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 선물입니다. 오케이.
아, 예.
<laughs> 크리스마스 축하.
어? 선생님 너무 무리하시는 거 아니에요?
뭘 무리야. 얘들아 즐거운 크리스마스 보내.
즐거운 크리스마스 되십시오. 즐거운 크리스마스 되십시오.
갈게. 미안.
조심하십시오.
<laughs> 저는 이제 크리스마스를 보내러 가보겠습니다. 지금 이제 크리스마스를 즐기러 제주도로 향합니다.
근데 은근히 맞춰입은 것 같긴 해. 그치?
저희는 하나도 안 맞춰 입었지만 맞춰 입은 것 같습니다.
네.
저희는 지금 6시 40분 비행기인데
여느 날과 다를 거 없이 촉박합니다.
5시 10분입니다.
한 번도 여유 있게 간 적이 없.
저희가 제주도로 여행을, 아니 제 크리스마스를 가는 건 이제 두 번째입니다. <gasps> 오, 차 많이 막혀 보이는데? 일단 운전에 좀 빡세게 집중을 하겠습니다. 역시 저희는 준비성이 투철하기 때문에 지금 벌써 도착해서 <laughs> 10분 <laughs> 엄청 오래 걸릴 줄 알았는데 10분 만에 도착해서 아마 비행기를 타기까지는 1시간 20분 정도 남았습니다. 여기는 청주공항입니다. 일단 공항 주차장에 주차를 하고 이제는 공항으로 들어가 볼 거예요. 해가 져가고 있습니다.
해가 지기 전에 돌아왔지.
가려했지야.
가려 했지. 저희는 지금 청주공항에 도착했습니다.
아, 그럼 안 쓸 거야, 그렇게 쓰면은.
<laughs> 왜?
빨리 갑시다. 아, 추워, 빨리.
<laughs>
그 바보 같은 웃음 다시.
빨리 갑시다. 아 추워. 나 빨리 추워.
아, 그거 왜 찍어달라고 하는 건지 진짜.
여기는 바로 청주공항입니다.
진짜 노이에.
청주공항. 노을 진짜 예쁘죠? 노을 찍고 있네. 근데 갈 때 뭐지?
참 편해진 세상이죠.
간단하게 뭐를 먹어볼까? 1시간째 기다리는 중. 저희는 이제 탑승합니다. 우와, 우와. 도착한다. 우와. 우와. 위가 렌트를 해놨다고 해서 렌트를 하러 갑니다.
티볼.
제주도 도착.
무슨 행선지 알림말이세요?
옛날에는 여기 안에서 렌트카를 빌릴 수 있었는데 이제는 저렇게 셔틀을 타고 렌트카 회사로 가야 돼요. 네, 저희 렌트카입니다. 내비가 되게 신기하게 생겼습니다. 저희는 친구가 있는 리조트로 가기 전에 애월 수산마트로 향할 겁니다. 회를 포장해서 갈 생각입니다.
참돔? 참돔 500g도 돼요? 얘네 밑에가 광어지.
광어
얘네가 돔인가?
미 닮았. 친구네 리조트 놀러 갔다가 리조트로 갈 생각입니다.
지금 훈련 조금 만만하다.
우와.
미안하다.
미안하다.
계속 살아있어요.
아직도 살아. 안녕.
참돔입니다.
이건 용서가 안 됩니다. 이게 비싸요.
저희 근데 이거 서비스로 받아도 되는 건가?
깻잎을 씻어가지고 이렇게 싸지 말고 뒤로 뒤집어서 싸서 드셔야지.
네.
그래야 향이 잘 올라오고.
제주도 오시면 여기서 꼭 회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희는 친구 리조트에 <laughs> 도착했습니다. <laughs>
옆에 싸우다가 사이좋은 척하는 거 봐.
안 싸웠어. 야, 우리는 한 번도 싸운 적이 없어. 내가 잘못해서 혼난 적은 있지.
아 배고파. 나 진짜 배가 너무 고파 지금.
배고파서 예민.
배고파? 야, 그러면 너네 이거 빨리 일단 막 세 개씩 집어 먹어.
먹어야.
반갑네.
Merry Christmas, Happy New Year.
메리 크리스마스.
커플이야?
지금 저기서 보이는 건 연하랑 커플 아니야?
아, 난 어쩐지. 난 분명히 여기 있는데 자꾸 빨간 게 돌아다니는 거야. 저기서 곁눈질로 봤는데.
빨간 개라고 했어.
빨간 열기.
매운탕에다가 열라면을 넣었어요.
열라면이에요.
<laughs> 열라면이에요. 매운탕이 아니에요.
그 고집돌 우럭 뭔데?
아, 거기? 거기 우럭 파는 데 아니야.
우동?
우럭.
땅콩 음식?
아니, 우럭 조림을 파는데 엄청 맛있더라고.
아니. 거기?
우럭 조림인데 아무튼 진짜 맛있어.
아, 미희가 그건 다 먹었어.
No.
이게 노래인지 숨소리인지.
나 사람 목소리 개잘 맞춰.
아!
진짜.
자기야, 그러면
1초 해?
난 진짜 내가 한 번 들었던 목소리는 다 잘 맞춰. 그치, 미희야?
정규 노래 진짜 잘 맞춰.
진짜 잘 맞춰.
아,
처음 듣는 노래도 다 알 수.
1초 해?
아, 정답!
우리 둘 다 모를 것만. 정답. 너 했어?
나? 말꼬리.
나 다음 거 할게.
정답. 비스트 비가 오는 날에.
어.
네가 이거 사운드 갈리고 있어서 잘 안 들리긴 한데.
5초.
5, 4, 3, 2, 1.
코나.
말꼬리 정답.
오, 아, 어떻게 알았어? 아, 정규 이걸로 노래 배웠었다.
그치.
아, 그래.
노래 너 보컬 트레이닝 했니?
미희랑 한 달 다녔어. 어떻게 하면 노래를 잘 부르지? 해서 한번 거기 실용음악 학원 한번 갔지.
응, 알겠어요.
야, 나도 한 달 다녔으면 김나박이 최야.
자,
김나박이 최야. 나도 한 달 다녔으면.
너 나방이?
난 지금 생각나는 게 하나도 없어가지고 또 조선 얘기를 할 거야.
아니, 근현대사 하면 안 돼? 완전
몰라, 나.
조선이면 근현대지.
기억이 안 나.
근현대사의 뜻을 모르는 거야.
야, 조선 정도면 근현대사지.
조선 사람인 거지.
근거리에 있는 현대사 정도.
근이 뭔데?
가까워, 근.
그래.
응.
근데 조선이 너무 가까워.
조선 사람이라니까.
왜냐면 미스터 선샤인을 최근에 봤거든.
아, 너 삼촌 들고 다녀?
그래. 그 조선이야.
유진, 유진, 고비 한잔 하러
유진.
오케이, 오케이.
가자.
고비 한잔하가?
오케이.
사양하지 마.
은남이 지금.